이번 영상은 허리에 무리 없이 복근 운동 할 수 있는 동작들 보여드립니다. 자세를 먼저 바로 잡아줍니다. 허리 아래쪽 바닥에 미리 한번 눌러보고 어깨와 목 힘 빼서 가볍게 하고 크게 숨 들이쉬었다가 내쉴 때 살짝 올라갈 겁니다. 다리를 약간 누르면서 괄약근 힘을 잡으세요. 그리고 몸통 전체를 꽉 조여주듯 복근을 수축합니다. 그래서 아랫갈비뼈, 아랫배, 괄약근 주변까지 확실히. 목을 당길 필요 없어요. 팔도 지금 그대로 있는 거예요. 복근이 수축하니까 등이 살짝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 순서만 잘 지키면 돼요. 목을 막 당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몸의 힘이 먼저니까. 상체는 고정해 놓고 한쪽 다리 up down 진행합니다. 발끝이 천장 올라갈 때 숨을 뱉을 거예요. 그러면 상체가 지금 고정돼 있으니까 속에서 복근 지금 써주고 있잖아요. 그 힘이 발끝 천장 올라갈 때 더 강해지는 거예요. 다리는 발끝까지 멀리 밀어내는 힘이 기본으로 있고요. 내쉴 때 허벅지 앞근육과 하복근을 씁니다. 그대로 crisscross. 역시 지금 이 동작도 몸통에 힘을 써서 상체가 살짝 비틀려 오는 거예요. 등이나 어깨, 팔이 먼저 가지 않아도 됩니다. 얘네들을 많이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몸의 힘을 먼저 쓰는데 집중해 주세요. 그러니까 등이나 어깨는 덜 가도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크런치, 팔꿈치를 천장으로 올려서 진행할 겁니다. 역시 윗배, 아랫배, 괄약근 주변 힘 잡는 게 먼저고요. 요렇게 진행하시면 어깨랑 목, 머리를 잘 감싸서 운동하는 느낌이 들어요. 복부 전체 조이는 느낌을 더 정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바닥도 지금 전체적으로 꽉 눌러줘야 되고요. 목 너무 많이 당기지 않아도 됩니다. 몸 힘 쓰는 게 먼저니까요. 자, 역시 상체 고정해 놓고 이번에는 반대편 다리 천장으로 올릴 때 숨을 뱉을 거예요. 지금 움직이는 이 다리도 무릎 확실히 펴서 발끝까지 멀리 자꾸 긴 선을 그려주세요. 자꾸자꾸 길어지는 그 선을 조금씩 더 천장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숨 강하게 내뱉고 복근 조이면서 크리스크로스 연결합니다. 몸을 써서 상체가 지금 살짝 비틀어지는 겁니다. 등이나 어깨, 팔이 먼저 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목 너무 많이 당기지 않아도 되고요. 움직이는 다리는 발끝까지 힘을 꼭 써주셔야 돼요. 호흡 크고 깊게 진행하시고 다시 크런치 자연스럽게. 지금 세 번째 크런치잖아요. 그러면 앞에서 어깨랑 목 주변은 힘을 뺐고 계속해서 복근 먼저 강하게 수축하는 느낌을 잡아왔잖아요. 지금 세 번째쯤 되면 그 느낌이 정말 또렷해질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쭉 폈다가 이번에는 무릎을 그대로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래서 무릎과 발목, 발끝이 그대로 일직선에 있습니다. 자, 당기다가 그대로 이제 크리스크로스 똑같이 진행할 거예요. 쓰고 있던 근육들이 조금 더 강해질 겁니다. 허리와 등판 아래쪽 복근 먼저 힘을 써서 상체 비트는 거예요. 그래서 날개뼈, 어깨, 팔 이 부위들은 가벼워야 돼요. 몸통이 비틀어지니까 따라가는 거지 얘네들이 먼저 갈 필요 없어요. 특히 팔 먼저 쓰지 않도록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돼요. 자, 그대로 올려서 또 가볍게 감싸는 듯한 느낌으로 크런치. 지금 이렇게 계속 크런치 했다가 크리스크로스 했다가 그러면 복근을 정말 사방팔방 다 써주는 게 되거든요. 그 다음날 조금 숨쉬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갈비뼈 사이사이까지 근육통 올 거예요. 자, 또 다시 반대편 다리 길게 뻗었다가 무릎을 그대로 가져오세요. 발끝까지 힘이 있어야 되고요. 길어진 다리를 그대로 가져오려고 하세요. 그래서 허벅지 앞근육이랑 하복근 내쉴 때 더 강하게. 자, 그대로 크리스크로스. 복근 먼저 써주시고요. 항상 복근이 먼저예요. 거기에다가 허리랑 등판 아래쪽 힘이 가니까 등 윗부분과 어깨, 팔이 나중에. 이게 계속 하시다 보면 이제 힘이 빠지니까 항상 이게 팔을 먼저 보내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시면 돼요. 자세가 좀 흐트러진다 그러면 몸에 좀 여유를 주세요. 자, 기지개 켜는 동작, 몸을 속에서 잘 모아서 조여줍니다. 복근뿐만 아니라 괄약근, 그래서 허벅지도 힘이 꽉 붙어 있고요. 발목, 발끝까지 붙여주세요.
그래서 허리, 엉덩이, 하체 뒤쪽까지 다리도 최대한 붙여요. 그래서 그대로 좌우로 지금 요렇게 왔다 갔다 하면 어깨는 등 쪽으로 좀 내려올 거고요. 훨씬 자유로워질 거예요. 그래서 목은 길어지고 편해집니다. 척추를 전체적으로 힘이 생기게 도와줄 거예요. 그래서 몸의 기본 골격 바로 잡아주거든요. 오래 앉아 있어서 등이 굽은 분들 요거 진짜 좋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엉덩이 들어서 고정해 놨고요. 팔을 길게 펴서 팔로 큰 날개를 그려주세요. 그래서 앞에서 어깨랑 목은 많이 정리됐잖아요. 거기에서 팔로 날개, 그래서 날개뼈부터 손끝까지 쓰는 거예요. 허리, 엉덩이, 다리는 몸 들어주는 기본 힘 잡고, 자, 무릎, 가슴 가볍게 가져와서 허리, 엉덩이, 허벅지 뒤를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오늘 하신 요 한 패턴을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에 복근뿐만 아니라 옆구리 살들까지 여러 번 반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가필라 분다 마칩니다.